와, 쓰자마자 이건 진짜 인정 말 나오는 꿀템들 제대로 골라왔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 꼭 챙겨가세요. 여행 갈 때 샴푸, 린스, 바디워시, 스킨로션 따로 챙기느라 짐이 늘어나고 작은 용기에 덜어 쓰려니 하나하나 라벨 표시도 해줘야 해서 번거로웠는데 이거 두 개 조합으로 샤워부터 스킨케어까지 한 번에 정리돼서 너무 편해졌어요. 샤워 보틀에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 넣을 수 있는 통이 3개로 뚜껑마다 이름이 표기되어 있어 사용하기 좋은데 통을 꺼낼 필요 없이 원하는 제품을 돌려서 펌프를 눌러주면 입구가 올라오는 구조로 편의성도 더하고 부피도 줄이면서 유니크하게 나온 디자인이에요. 스킨 보틀도 위에 5가지, 밑에 4가지 크림을 한 통에 담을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제품인데 하나하나 라벨이 되어 있어 깔끔하게 구분된 상태로 가져갈 수 있어요. 누수 방지 설계로 내용물이 새지 않고 두 제품 모두 항공 반입이 가능한 용량으로 만들어져서 완전 여행 필수템이에요. 하루 종일 일하면 근육 뭉쳐서 결릴 때마다 손으로 직접 마사지하고 파스 붙이는데 파스는 떼어낼 때 피부에 자극이 가는 게 부담스러워 자극 없고 시원한 제품 찾아보다 발견한 스포츠 겔인데 사용하고 너무 좋아 부모님에게 선물해드렸어요. 롤링 타입이라 손에 묻히지 않고 깔끔하게 바를 수 있고 바르자마자 시원한 쿨링감이 확 퍼지면서 근육이 풀려 피로가 해소되는데 바른 후에 젤이 금방 흡수돼서 바로 옷을 입어도 찝찝하지 않아요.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거리지 않아 좋고 쿨링감이 오래 유지돼서 벌써 N통째 사용 중이에요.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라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강력 추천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협소한 주방이나 거실에 이거 한번 써보세요. 깔끔한 화이트톤 베이스에 실버 포인트가 들어가 모던한 느낌의 소품 철제 정리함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수납함이에요. 가로 세로 28cm, 높이 22cm 넓은 사이즈로 대용량 수납이 가능하고 안전한 철제 소재라 견고해서 무거운 물건들을 올려놔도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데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는 슬라이드 구조로 되어 있어 물건 꺼낼 때도 정말 수월해요. magnetic board로 활용 가능해서 꾸미는 맛도 있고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던 물건들 이곳으로 다 넣을 수 있으니 정리해보세요. 기존에 사용하던 클리너는 티슈에 세제가 들어있어 닦을 때 자꾸 미끄러져 구겨 사용하는데 거품이 너무 많이 나와 불편해서 양 조절 가능한 슈즈 클리너로 바꿨어요. 폼 타입이라 흔들어주고 도포해 스펀지로 닦아내는데 거품이 금방 사라져서 세정력을 의심했지만 너무 깨끗이 닦여 괜히 민망하더라고요. 물로 헹구지 않고 마른 천으로 닦아주면 금방 끝나서 이참에 다른 신발들도 다 닦아줬어요. 생활화학 제품 인증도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소량만 뿌려도 잘 닦이니까 한 통만 쟁여두면 집에 있는 신발들 전부 여러 번 닦을 수 있어서 가성비가 짱이에요. 클리닝 시 신발 손상이 부담스럽거나 가벼운 얼룩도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거로 한번 닦아보세요.
오래된 병뚜껑, 열기 힘든 큰 뚜껑 돌리다가 손도 아프고 손가락에 힘이 풀려서 열기 힘들었는데 힘 하나 안 들이고 가볍게 끼우고 돌리기만 하면 따지는 만능 오프너 데려왔어요. 묵직한 유리병, 페트병도 쉽게 열 수 있고 non-slip 스텐 그리퍼로 미끄러질 일 없는데 크기 조절도 돼서 작은 병부터 잼 뚜껑까지 전부 가능해요. 벌리고 끼우고 고정하고 돌리면 끝! 이제는 칼로 두드리고 고무장갑 끼고 수건으로 감싸는 일 없이 이거 하나면 병뚜껑과 싸움 안 해도 되니 손 힘 약한 주부님들에게 완전 필수템이에요. 중요한 문서나 개인정보 들어간 서류 버릴 때 가위로 잘게 자르거나 찢어서 버리느라 번거로웠는데 문서 세단기가 한방에 해결해서 요즘 자주 쓰는 제품이에요. A4 용지 8개 두께까지 자를 수 있을 만큼 세단력이 강해서 필요 없어진 카드도 가위로 자를 필요 없이 세단기에 넣고 스테이플 꼽은 문서도 넣어만 주면 꽃가루용으로 잘게 파쇄되니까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자동 감지 기능이 있어 넣으면 작동하고 속도도 빠른데 15리터 대용량으로 A4 용지 최대 168매까지 보관할 수 있어요. 강제 정방향 버튼이 새로 추가돼서 종이가 걸려도 손으로 잡아당길 필요 없고 소음도 작아 가정집에 특화된 제품이에요. 작업할 때 커피 한 잔 타놓고 일에 몰두하다 보면 금방 식어서 미지근한 커피 마시게 되는데 이 보온 컵 받침대만 있으면 하루 종일 따뜻한 커피를 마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차, 음료 등 따뜻하게 마실 수 있는 것들을 올려놓으면 사무실이나 집에서 하던 일 마칠 때까지 식지 않아요. USB 방식으로 55도 따뜻한 온도를 유지해주고 중력 감지 센서가 있어서 컵을 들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고 강화유리 발열판으로 내구성이 튼튼한데 과열 방지 기능까지 있어 5시간 지나면 전원이 차단돼서 깜빡해도 위험하지 않으니까 책상 위에 이거 하나 두면 보온병 부럽지 않아요. 과자 먹을 때 손에 기름이 묻어 키보드 치면 얼룩 남아서 신경 쓰였는데 과자 집게 쓰니까 신경 1도 안 쓰게 됐어요. 손가락에 끼워 젓가락처럼 집을 수 있고 돌기가 있어 젤리같이 작은 것도 집기 쉬운데 끼운 상태로 키보드도 치고 핸드폰도 만질 수 있어서 작업할 때 능률이 더 올라가요. 손에 기름이 안 묻어 물티슈 쓰지 않아도 되고 가벼워서 계속 끼고 있어도 불편하지 않으니까 군것질 좋아하신다면 깔끔하게 과자를 먹을 수 있는 과자 집게는 정말 필수예요. 과자나 냉장, 냉동식품을 다 못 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두면 눅눅해지고 반 접어서 뒤집어 놓으면 틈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 결국 버리게 되는데 실링기 사용하고부터 버리지 않아요. 일반 실링기는 크기도 너무 커서 한 번 사용할 때 불편함이 많았지만 이건 컴팩트한 사이즈라 휴대성이 좋아서 손도 정말 자주 가요. 충전 방식이라 무선으로 사용하고 입구를 쓱 밀어주면 완벽하게 밀봉돼 바삭함과 신선도가 그대로예요. 가끔 까먹고 그냥 들어올리다 쏟는 경우도 있는데 밀봉만 간단히 해주면 짱짱하게 입구를 막아줘서 더 이상 쏟을 일 없어요. 커팅도 되는 제품이라 따로 가위를 꺼내지 않아도 되고 같이 오는 캐릭터 스티커를 붙여주면 귀여움도 2배인데 냉장고에 착 붙여두면 필요할 때 바로바로 사용해서 좋아요.
나무 조리개는 몇 번 사용하다 보면 타버리고 실리콘 조리개는 앞부분만 실리콘이라 손잡이 부분이 녹아버리는데 이 제품은 전체가 실리콘 코팅에 국내 생산이라 안심하고 사용해요. 일반 젓가락처럼 보일 수 있지만 위아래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기능성 조리도구인데 위쪽은 티스푼처럼 생겨서 요리하다 조미료 덜어내기 편하고 아래쪽은 실리콘 안에 스텐스틸이 있어 휘어지지 않아 플레이팅할 때 좋아요. 실리콘 소재라 후라이팬 코팅이 벗겨지지 않아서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고 길이감이 있어 기름이 튀는 요리할 때 안성맞춤인데 미끄럼 방지까지 있어 면 들어올릴 때 제대로예요. 내열 범위도 250도까지 견디는 내구성에 식기세척기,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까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색상도 다양하고 고급스럽게 톤 다운된 파스텔 톤이라 색깔별로 두고 싶을 만큼 너무 예뻐서 집들이 선물용으로 주면 받는 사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팸같이 미끄러운 음식을 고르게 썰기 힘들어 두께가 제멋대로고 손 베일까 아슬아슬해서 무서웠는데 커터 슬라이서 쓰니까 깔끔하게 해결돼서 너무 좋아요. 칼, 도마 필요 없이 재료 올려놓고 내려주면 일정한 두께로 착착 썰리니까 세상 편한 게 없어요. 줄 사이에 음식도 잘 끼지 않아 세척도 간편하고 작은 재료들은 이거 하나면 해결돼서 손도 자주 가는데 물렁물렁한 두부나 삶은 계란은 가볍게 눌러주면 되지만 단단한 재료들은 사용하지 마시고 말랑한 식재료 용도로만 사용하는 걸 권장드려요. 가볍게 눌러주면 예쁜 디저트 완성이에요. 세제 따로 수세미 따로 손에 거품 잔뜩 묻고 번거롭게 세척하셨다면 이거 사용해보세요. 손잡이 안에 세제 넣고 뚜껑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일체형 브러쉬예요. 그립감 좋은 크기라 한 손에 쏙 들어와서 힘주고 닦기 편하고 기름기, 눌러붙은 그릇까지 간편하게 설거지할 수 있어요. 브러쉬 모가 튼튼해서 싱크대 청소할 때도 사용하고 욕실 세면대 바닥 타일 청소하기 딱이에요. 사용한 뒤 거치대에 꽂아두면 밑으로 물이 빠지는 구조라 자연건조 시킬 수 있으니까 위생적이에요. 평소에 사용하는 물티슈에는 보존제, 계면활성제, 향료 등 유해한 화학성분이 들어있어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꺼려지는데 이 제품은 화학성분 없고 자극적이지 않은 식물 유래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알약같이 생긴 티슈가 물을 만나면 순식간에 사르르 풀어지면서 일반 티슈보다 훨씬 크게 바뀌고 탄탄하고 도톰한 원단이라 헹궈만 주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 압축 상태다 보니까 장기간 보관할 수 있고 컴팩트한 사이즈라 휴대성도 좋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이쑤시개 뚜껑은 언제 사라졌는지 먼지가 쌓이고 이런 통은 넣기가 불편해서 터치 한 번으로 이쑤시개를 꺼내주는 디스펜서 데려왔어요. 크기는 작지만 300개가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에 뚜껑이 완벽하게 밀폐되어 있어 먼지가 들어가지 않아요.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1+1 구성이라 두 개를 나란히 놔두면 시선을 끌어 집에 놀러오는 지인들마다 어디서 샀냐고 자꾸 물어봐요. 이렇게 예쁜 보관함, 지인에게 선물 한번 해보세요.
파스타 만들 때 매번 감으로만 양을 잡으면 너무 많거나 모자른 적이 있는데 이것만 있으면 딱 필요한 만큼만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손잡이 부분을 돌려 원하는 양에 맞춰 고정하면 1인분부터 4인분까지 양 조절이 가능하고 0.5인분 단위도 있어서 알맞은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크기도 작아서 보관하기 좋고 두 개 한 세트로 가격도 착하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 파스타 먹고 남은 면을 봉지째 두면 꺼낼 때 쏟아지기 일쑤고 이런 제품은 뜯으면 포장했던 그대로 넣어두는데 위생상 좋지 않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면 보관통 구매했어요. 넉넉한 용량이라 국수, 파스타, 당면까지 여유롭게 보관 가능하고 뚜껑을 돌려주면 두 개의 구멍으로 1인분, 2인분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밀폐력도 좋아서 습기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고 시리얼, 견과류 보관도 가능한데 투명한 디자인이라 어떤 게 들어있는지 확인 가능해서 남은 양도 한눈에 볼 수 있어 좋아요. 이것저것 사올 때마다 쌓이는 비닐봉지, 또 다른 큰 봉지에 담아두면 정리가 안 돼 지저분해 보여서 꺼내 쓰기 쉽고 깔끔하게 넣을 수 있는 보관함 구매했어요. 1+1이라 하나씩 크기별로 보관할 수 있고 고리형 부착 스티커가 있어 공중부양해두면 위로 마구 넣어놔도 밑에서 쏙쏙 꺼내 쓸 수 있어요. 내부가 보이지 않아 깔끔하고 방수 소재라 더러워지면 물로 간단하게 씻어주면 되니까 잡동사니처럼 쌓아뒀던 비닐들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일반 멀티탭은 2800W라 조금만 사용해도 전원이 차단됐지만 이건 최대 3680W까지 가능해 밥솥, 에어프라이기, 전자레인지 다 꼽아 사용해도 전원이 차단되지 않아요. 요즘 주방 용품들은 충전해서 쓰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멀티탭에는 초고속 C타입 USB 포트가 있어서 어댑터를 따로 꼽지 않아도 케이블만 꼽으면 되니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큰 어댑터는 나란히 꽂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큐브형이라 두꺼운 어댑터도 간섭 없이 꽂을 수 있고 버튼을 누르면 6개의 전력을 한 번에 끌 수 있어요. 과전류를 막아주는 스마트 IC부터 난연 소재, 누전 사고를 막는 접지형 설계까지 화재로 인한 사고를 막아주는 착한 멀티탭 꼭 써보세요. 국가마다 플러그가 달라서 가지고 갔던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못해 낭패를 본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어댑터가 있다고 해도 하나뿐이라 순서 정해가며 겨우 충전한다면 이거 사용해보세요. 전 세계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버튼만 밀고 꽂아주면 45W 고속 충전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데 USB, C타입 포트도 돼서 총 5개 연결해 아이패드, 노트북, 핸드폰, 전자기기까지 꽂을 수 있으니까 순서 정할 필요 없이 한 번에 가능해요. 가볍고 작아서 캐리어에 쏙 들어가고 전용 파우치가 세트로 있어 이것만 챙기면 전자기기는 걱정 안 해도 되니 완전 여행 필수템이에요.
그런데 인원이 많아 하나로는 부족하다면 이것도 함께 챙겨보세요. 초고속 PD 45W에 C타입 포트를 무려 3개까지 꽂을 수 있어서 이것저것 다 연결해도 난연 소재라 안전하니까 고용량 기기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영국 플러그는 버튼을 민 후 가운데 플러그를 내려주면 되고 미국, 일본, 중국 플러그는 110V 그대로, 호주 플러그는 110V 플러그를 대각선으로 돌려서 사용하면 돼요. 이거 두 개만 쟁여두면 전세계 여행도 두렵지 않아요. 화장실 세면대나 낡고 더러워진 실리콘이 지저분해서 보기 싫은 곳이 많은데 시공자를 부르자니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 같고 직접 하자니 겁부터 나는데 유튜브 선생님께서 너무 쉽게 사용하는 제품을 발견하고 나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바로 데려왔어요. 위치에 맞게 세 가지 scraper로 더러운 실리콘부터 깔끔하게 떼어내고 보수용 실리콘을 조금씩 짜서 마감 패드로 한번 쓱 긁어내면 1분 만에 셀프로 시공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곰팡이 핀 변기 밑도 한 번에 쓱 긁어내 손쉽게 마무리하고 먼지 많은 유리창, 싱크대 틈 사이까지 메꿔주니까 깨끗하게 유지되는데 냄새나지 않은 비초산 실리콘이라 자극적이지 않아요. 보조 공구가 따로 필요 없으니 초보자도 쉽게 가능해서 어디 또 긁어낼 곳 없나 찾게 되고 못질 구멍이나 천장에 있는 구멍도 이걸로 간단히 메꿔주면 흔적 없이 가려져요. 집안에 보기 싫은 곳 있으시다면 이 제품 꼭 써보세요. 양념통 정리할 때 구분이 안 가 찾기 힘들고 스텐 그릇은 안에 내용물이 안 보여서 음식이 상해 버리게 됐는데 오지렌 라벨기 사용하고 깔끔하게 날짜까지 표시해두니까 음식 상하기 전에 먹을 수 있어 버릴 일 없으니 생활도 알뜰해지고 편해졌어요. 감열 방식이라 비싼 잉크 대신 리필 라벨지만 사면 되니 유지비 걱정 덜고 전용 앱 연결하면 바로 출력되니까 사용법도 번거롭지 않아서 자주 찾게 돼요. 글씨체도 정할 수 있고 아이콘도 다양해서 꾸미는 맛도 있는데 QR, 바코드까지 생성할 수 있어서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아요. 라벨지 색상도 세 가지에 전부 방수라 번질 일 없고 부착력도 뛰어나서 반찬 용기, 양념통, 학용품 어디든 활용 가능해요. C타입 무선 충전식에 전용 파우치까지 줘서 들고 다니기 좋고 손바닥만한 사이즈라 귀여워서 서랍에 두고 자주 쓰게 되는데 쓰면 쓸수록 편해서 이번에 리뉴얼된 더 똑똑하게 나온 신제품도 데려왔어요. 기존 거는 손바닥 사이즈라면 이번 모델은 슬림하게 나온 초소형 사이즈고 밑으로 내려서 커팅하는 방식이 아닌 버튼만 간편하게 눌러주면 손쉽게 커팅이 되는데 이것도 전용 앱을 사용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프린팅이 가능해요. 배터리 용량도 1000mAh로 더 커져서 한번 완충하면 언제 마지막으로 충전했는지 기억 안 날 정도로 오래 가는데 출력 속도도 빨라져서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하고 둘 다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해보세요.
매번 면봉으로만 귀 청소했는데 잦은 면봉 사용은 좋지 않다더라고요. 그래서 500만 초고화질 화소에 직접 귓속을 보면서 안전하게 청소할 수 있는 귀 내시경 데려왔어요. 귓속을 보면서 하니까 고막을 건드리지 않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전용 어플만 깔아주면 연결해서 바로 사용 가능하고 기기 자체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보내는 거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쓸 수 있는데 LED 조명까지 달려있어서 귀 안쪽을 더 섬세하게 볼 수 있어요. 안전한 알루미늄 소재에 끝은 실리콘 재질이라 자극 없이 부드럽게 쓱 빼낼 수 있고 리필 가능한 헤드 커버도 6개까지 들어있어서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해요. 처음엔 카메라 조절하는 게 어려웠는데 몇 번 쓰다 보니 익숙해져서 한 번 맛본 뒤로 귀 팔 땐 무조건 이거 사용해요. 귀뿐만 아니라 두피, 모공, 피부 각질까지 평소에 볼 수 없던 곳을 이거로 다 볼 수 있으니까 혼자 구석에 30분 동안 앉아서 탐구했는데 충전식이라 한 번 충전해두면 40분이나 사용 가능한 용량이어서 선 꽂을 필요 없이 무선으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평소에 귀 안이 안 보여서 괜히 더 긁고 자극 줘서 염증 생기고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이거로 안전하게 귀 청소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